안녕하십니까? 이 세상에서 보이스피싱 사기가 없어지는 그날을 기다리며 단 한 명이라도 피해를 줄이는데 도움이 되길 바라는 유튜브 보이스피싱 백신입니다. 오늘은 보이스피싱 피해자 모임 주요 관심 내용 삼 편입니다. 보이스피싱 피해자 모임에서 역시 많은 관심을 가지고 있는 탄원서의 작성 방법과 들어가야 할 내용 등 탄원서 전반에 대하여 함께 하려고 합니다.
피해자가 탄원서에 관심이 많은 이유는 무엇이지요?
피해자가 수사 절차나 형사재판 절차에서 할 수 있는 일이 거의 없기 때문입니다.
경찰, 검찰, 법원 단계별로 제출하는 탄원서에는 어떤 내용을 담아서 제출하는 것이 좋은가요?
먼저 경찰은 수사에만 관여합니다. 따라서 경찰서에 제출할 탄원서에는 철저한 수사를 촉구합니다는 내용이 들어가는 탄원서가 좋습니다. 엄벌해 주세요 또는 중형을 선고해 주세요라는 경찰의 업무와 관련이 없는 내용은 좋은 탄원서가 되지 못합니다. 두 번째로 검찰 단계에서 제출할 탄원서에는 두 가지로 나눌 수 있습니다. 첫째로 향후에 검찰이, 경찰이 검사에 송치할 것으로 예상되는 사건에 대해서는 검사에게 엄벌해 주세요라는 내용이 담긴 탄원이 좋죠. 검사는 벌금과 정식재판 중 선택할 권한이 있고 정식재판 절차에서도 구형할 권한이 있기 때문입니다. 또한 검사가 불기소로 결정하지 않도록 입증을 보강해달라는 취지의 탄원을 할 수도 있습니다. 두 번째로 경찰이 혐의 없음 등 송치하지 않을 것으로 예상되는 사건에 대하여는 검사가 혐의 있다고 받아들일 수 있게 하기 위해서 검사가 경찰에 보완수사를 요청할 수 있도록 탄원서를 작성해야 합니다. 이 경우에는 형량 문제보다는 무조건 기소할 수 있도록 유지라는 취지로 증거가 있다고 논리를 구성해서 검사에게 재수사할 것을 요구하는 내용으로 탄원해야 합니다. 만약에 경찰이 불기소 불송치 결정을 했고 이의 신청을 했다면 급한 것은 형량이 아니라 일단은 기소되는 것이 중요하므로 검찰에 탄원서를 제출하는 것보다 경찰에 이의 신청서를 잘 써서 제출하는 것이 중요합니다. 재판을 하는 법원에 제출할 탄원서입니다. 검사가 기소한 후에는 피해자 입장에서 가해자의 범죄를 입증하고 유죄가 선고될 수 있도록 노력하므로 일반적으로 피해자 입증은 크게 중요하지 않습니다. 판사는 형량을 직접 결정하므로 피해자는 판, 가해자에게 주로 엄벌에 처해 줄 것을 요청하는 탄원서를 제출합니다. 피해자가 탄원서를 제출한다면 판사가 분명히 심리적 압박을 느끼게 될 것이고 판결문에도 피해자가 강력하게 엄벌을 촉구한다는 문구를 인용하는 경우가 많다고 합니다.
판사와 검사가 좋아하는 탄원서가 있나요?
개인적인 성향에 따라 다르므로 특별하게 어떤 탄원서가 좋다거나 판사나 검사가 선호하는 탄원서가 별도로 있다고 말할 수는 없습니다. 다만 호칭이나 용어, 내용은 가급적 수사나 재판의 상황에 맞게 사용하는 것이 좋다고 하겠지요.
검사, 판사가 피해자의 탄원서를 전부 읽어볼까요?
검사, 판사가 범죄 혐의자의 탄원서는 조금 거리를 두고 읽고 있습니다. 그러나 특별한 사정이 없는 한 판사나 검사가 피해자의 탄원서는 거부감이 없어 신경을 써서 속독이라도 한번 읽어보는 것이 일반적이라고 합니다. 그러므로 사기 피해자는 판사가 내 탄원서를 읽어볼까 걱정하기보다 어떻게 하면 피해자가 겪는 아픔의 현실을 잘 전달할 수 있을까에 집중하라고 합니다.
수사 또는 재판 단계에서 검사, 판사가 탄원서에 감동을 받거나 마음이 움직인 적이 있나요?
예, 대부분의 판사나 검사들이 그런 적이 있다고 합니다. 그러나 탄원서는 감정적인 글이므로 유죄, 무죄의 판단 기준은 안 되지만 양형에는 영향을 미치는 것이 일반적이라고 합니다. 특히 사기 피해자는 가능한 탄원서에 진솔하게 자신의 마음과 어려운 상황을 담아서 제출한 것이 필요하다고 합니다.
자필과 컴퓨터 글씨 중 어느 것이 더 좋을까요?
검사, 판사 구분 없이 개인적인 성향에 따라 다릅니다. 정성을 중요시하는 분은 손으로 직접 쓴 것이 훨씬 간절한 정성이 있어 읽을 수만 있다면 직접 쓴 탄원서에 더 끌린다고 하였습니다. 그러나 내용을 중시하는 분은 컴퓨터 글씨가 훨씬 눈에 잘 들어오기 때문에 피해자의 마음도 훨씬 더 잘 읽을 수 있다고 하였습니다.
탄원서의 분량은 몇 장 정도가 좋을까요?
탄원서의 분량은 판사나 검사 모두 짧을수록 좋다고 말은 합니다. 그러나 일반적 의견으로 삼 내지 오 장 정도가 좋고 글자 크기는 십삼 내지 십사 포인트로 하며 줄 간격은 이백 정도가 읽기에 좋다고 합니다. 중요한 것은 얼마나 매끄럽게 읽을 수 있고 내용이 빨리 잘 전달될 수 있으며 이해가 쉽도록 작성했는가라고 합니다. 판사나 검사에게 수험서적을 읽듯이 꼼꼼하게 탄원서를 읽을 시간은 없습니다. 하루에도 여러 통의 탄원서를 읽어야 하고 그 외에 수사나 재판 등 하루에 처리할 업무가 수없이 많기 때문이지요. 핵심을 찾으며 속독을 읽다가 어느 정도 마음이 움직이면 자세하게 읽게 된다고 합니다. 따라서 단어의 맞춤보다는 탄원서의 앞뒤 내용이 잘 맞아야 하겠지요. 첫 번째 문장과 두 번째 문장 내용이 잘 연결되지 않거나 내용이 모순되는 경우는 판사나 검사에게 내용이 잘 전달되지 않겠다, 않는다는 것은 뻔한 사실입니다.
탄원서를 작성할 때 유의할 점이 무엇이지요?
중요한 것은 어떻게 쓰느냐 보다는 어떤 내용이 들어가야 할까입니다. 탄원서의 목적은 마음을 어떻게 하면 잘 전달해서 사건을 피해자에게 유리하게 판단할 수 있도록 써야 할까입니다. 드문 경우이지만 탄원서의 내용이 재판에 큰 역할을 할 때가 있다고 합니다. 피해자가 겪는 슬픔에 대해서 쓰는 것이지 가해자를 비난하는 것이 아닙니다. 아주 안 쓸 수는 없겠지만 사기꾼이 악마라고 나쁜 사람이라고 하는 것을 강조하는데 집중하기보다는 피해자가 사기를 당해서 억울하고 힘들다는 부분에 집중하라고 합니다. 특히 사기 피해자의 탄원서에는 반드시 가해자에 대한 비난보다 사기 피해자 자신과 가족에 대한 억울하고 답답한 내용을 담아야 한다고 하지요. 피해자가 얼마나 억울한 일을 당했고 그래서 현재 얼마나 슬픈지, 그리고 범죄로 인해서 피해자와 그 가족이 느끼는 고통이 어느 정도인지를 판사, 검사의 마음에 다가가도록 내용을 충분히 기재하라고 합니다. 감정에 호소하되 그 호소를 직접적이고 무미건조한 언어로 말하기보다 오래되었음에도 지금까지 깊은 상처로 느껴지는 언어로 작성하는 것이 좋다고 합니다. 경위 사실은 조서에 거의 기재되어 있으므로 피해자의 마음을 진솔하게 표현해서 판사와 검사의 마음을 움직이는데 집중하여야 효과를 본다고 합니다. 판결 결과에 특별하게 영향을 미치는 것이 아니라면은 장황하게 경위 사실을 기재할 경우 잘못하면은 오히려 탄원서 기능이 상실될 수 있다고 하기 때문이지요.
꼭 들어가야 할 내용이 무엇이지요?
예, 한번 정리해 보았습니다. 첫째로 피해자가 현재까지 어떤 피해와 고통을 입고 있는지, 둘째로 수사와 재판 과정에서 가해자의 태도는 어떠했는지, 셋째로 피해자에게 합당한 피해 배상이나 합의를 한, 하였는지, 넷째로 가해자를 엄벌해야 하는 구체적인 이유는 무엇인지, 다섯째로 어느 정도의 엄벌을 희망하는지, 예를 들면 구속 기소, 징역 실형 등이 될 것입니다.
적절하지 않거나 도움이 되지 않는 내용이 있다면 무엇일까요?
먼저 비상식적인 피해 호소입니다. 상식적으로 납득하기 어려운 피해 호소는 가해자에 대한 동정 유발로 탄원서를 쓰는 목적을 감소시킬 가능성도 있습니다. 두 번째로 가해자에 대한 막연한 비난입니다. 구체적 합리적인 입증이나 자료가 없이 도덕적, 윤리적으로 매장하는 듯한 말을 사용하며 비난하는 경우입니다. 이런 내용은 탄원서 설득력을 저해하는 요소가 된다는 것이죠. 그러나 사실이 왜곡되어 있다면 그 사실을 객관적이고 이성적으로 명확하고 간결하게 언급할 필요가 있다고 합니다.
탄원서를 꼭 제출해야 하나요?
가해자가 반성도 안하고 합의도 안하고 피해자에 대한 배려가 전혀 없이 속된 말로 배째라는 식일 때는 국가형벌권의 적용 차원에서 계속해서 강하게 탄원서 또는 진정서를 제출하여야 합니다. 피해자가 가해자의 강력한 처벌을 요구할 경우 법원은 강하게 처벌할 수밖에 없는 양형 이유가 되기 때문입니다. 탄원서가 피해자에게 크게 이익되지 못하는 경우가 있을 것입니다. 그러나 결코 해가 되는 경우는 없으므로 수사 단계와 재판 단계에 따라 단계별로 필요한 내용을 구체적으로 기재한 탄원서를 제출할 필요가 있다는 것이 법조계의 일반적 입장입니다. 피고인이 변호사 선임을 잘해서 무죄로 될 것이라고 말한다면 탄원서로 반드시 지적해야 합니다. 판사님, 정말 큰 돈을 주고 변호사만 잘 선임하면 사기를 쳐도 처벌받지 않는지요? 판사님, 피고인 이 말이 사실인지 걱정됩니다. 법정에서 피의자가 하는 말이 거짓말임을 알았을 때는 반드시 탄원서로 지적합니다. 피의자가 거짓말하는 나쁜 사람입니다 라고 직접 지적하지 마시고 피고인이 한 말이 사실이 아니다에 집중하여 판사가 피고인의 말에 신뢰성이 없어지고 의심하게 하여야 한다는 것이죠. 검사, 판사가 탄원서를 읽으면서 첫째로 어쩔 수 없이 감정이입이 되도록 하고, 둘째로 피해자 입장에서 생각할 수 있도록 하고, 셋째로 피해자의 상황을 머릿속에 그려볼 수 있도록 써야 한다는 것입니다. 예를 들면 판사님도 자녀가 있을진데 자녀의 미래 인생을 보호해야 할 돈을 사기당했을 때 그 자녀의 미래를 보장받을 수 없게 된다면 어떻게 될까라는 피해자 입장을 한 번만 생각해 주십시오라는 형식이 좋다는 것입니다.
보이스피싱 피해자 모임, 유튜브와 블로그, 댓글 등에서 피해자들이 주로 관심을 갖는 분야 제사 편의 내용은 무엇이지요?
제사 편에서는 보이스피싱 피해자 모임에서 많은 관심을 가지고 있는 수사재판 단계별 합의서 작성 및 작성 시 유의사항 등에 대하여 함께 하려고 합니다. 코로나십구 감염되지 않도록 건강 조심하시고 보이스피싱 피해자 모임에서 관심을 많이 가지고 계시는 내용 사 편을 함께 하시길 기대합니다. 감사합니다.